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실장입니다. 오늘은 쌍용의 G4 렉스턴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도부터 2018년도까지에 대한 시세고요. 유라시아 에디션 등급 이상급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륜 위주로 알려드릴 거고요. 중고차는 일반인들이 구매하시기 좀 어려움을 많이 겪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부분만 잘 보셔도 중고차를 구매하는데 70%는 먹고 들어가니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부분을 참고하셔서 중고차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G4 렉스턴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100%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언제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G4 렉스턴 2.2 4WD 유라시아 에디션 4륜이죠. 2450만원이고요. 2017년 11월 등록의 2018년 형식입니다. 검정색이고 4만 킬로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렉스턴 차량에서 검정색도 굉장히 선호하는 색깔입니다. 기본적인 색깔이기도 하고요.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41,310km를 넘어서고 있고요. 핸들 리모컨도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고요. 뒷좌석 열선도 있습니다. 시트가 굉장히 깔끔하죠. 전동 시트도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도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파트타임 4륜이고요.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이 차량은 썬루프도 있네요. 전동 접이 미러도 있고요. 파워 트렁크, 전동 트렁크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2017년 11월 등록의 2018년 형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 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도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7월 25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2450만원입니다. G4 렉스턴 4륜 차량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2400만원 이상 주고 G4 렉스턴 4륜 차량을 구매하고 싶지는 않아요. 조금이라도 저렴한 G4 렉스턴 차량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음 영상을 보시면 가격적인 만족도가 좋으실 겁니다. G4 렉스턴 2.2 4WD 유라시아 에디션 1990만원이고요. 2018년 1월식입니다.
검정색이고 11만 킬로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똑같은 검정색에 키로수만 늘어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가격은 내려갔죠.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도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습니다. 11만 6,914km를 넘어서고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도 있습니다. 시트가 전반적으로 깔끔하죠. 파워 트렁크, 전동 트렁크도 있고요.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도 있습니다. 파트타임 4륜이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전동 접이 미러도 있고요. 하이패스 미러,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2018년 1월식 튜닝, 특별이력, 용도이력, 용도이력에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거듭해서 말씀드립니다. 사고차를 고르는 것보다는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있는 차가 훨씬 차량 상태가 좋습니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습니다. 미세 누유도 깨끗하고요. 특이사항, 고압 펌프 누유, 이렇게 특이사항에 나와 있는 부분을 꼭 확인을 하고 차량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수리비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들어온 지는 4월 20일, 3개월 이상이 됐기 때문에 묶인 차량입니다. 가격은 1990만원입니다. G4 렉스턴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2017년도부터 2018년도까지에 대한 시세고요. 유라시아 에디션 등급 이상급으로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4륜 위주로 알려드렸고요. 4만에서 5만 킬로대, 2400만원대에서 2500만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습니다. 10만에서 11만 킬로대, 1900만원대에서 2000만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고요. 어느 키로수대의 G4 렉스턴 차량을 구매하시겠습니까? 꼭 본인 예산에 맞는 G4 렉스턴 차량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